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우리 오늘부터 사회복지조사론 기출문제 풀이를 시작할게요. 에, 첫 번째 챕터 사회복지조사의 개요. 자, 일 번 과학과 과학적 방법에 관한 얘기. 우리 여기서 시험 문제 하나 나옵니다. 우리가 에, 뭐죠? 이제 루빈과 아, 바비가 얘기했었던 어, 일상적 생활에서 습득하는 지식, 그러니까 지식 습득의 오류. 자, 한 문제가 꼭 나올 건데 일 번 볼게요. 지식을 습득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오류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부정확한 관찰은 규칙성을 전제로 이와 부합되는 특수한 사례만을 관찰하는 것이다. 특수한 사례만 골라서 관찰해서 어, 지식 습득의 오류가 생긴다. 이걸 선별적 관찰이라고 루빈하고 바비가 얘기했었었죠. 과단 일반화는 관찰된 소수의 사건이나 경험을 근거로 어, 현장의 규칙성을 일반화하는 것이다. 이게 맞죠. 어, 그렇죠. 너무 일반화시키는 거. 선별적 관찰은 어, 관찰자의 자아 특성이 현상을 이해하는 데 영향을 미치는 것이다. 자아의 특성이 현상에 개입되는 건 자아의 개입이다 라고 우리 공부했었었고요. 꾸며진 지식은 의식적 활동의 부재로 현상에 대한 정확한 관찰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다. 그러니까 정확한 관찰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부정확한 관찰이라고 얘기했었고, 자, 자아 개입은 일반화된 관점을 유지하기 위해서 스스로 사리, 사실이 아닌 정보를 만들어내는 것. 이건 꾸며낸 지식에 관한 얘기죠. 자, 과학적 방법의 개요. 과학적 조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했습니다. 연구 결과에 대해서 어, 잠정적이다. 그렇죠. 그래서 항상 음, 그러니까 이 과학적 방법의 개요에서 과학적 조사의 특징을 묻는 문제 반드시 시험 문제 하나 나올 거예요. 어, 잠정적이죠. 언제든지 그 과학적 지식은 변화되어질 수 있다. 바뀌어질 수 있다. 그렇죠. 그 얘기죠. 인과관계의 규명을 추구하고, 그렇죠. 조사자의 규범적 판단에 근거하고, 조, 네, 조사자의 규범적 판단에 근거한가요? 네, 관찰에 의한 증거에 기반을 두죠. 어, 조사자가 자신의 규범적 판단에 의해서 무엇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건, 그건 객관적인 과학적 조사의 특징이 절대 아니죠. 그렇죠? 자, 관찰에 의한 증거에 바탕을 두고 있고 일정한 규칙과 절차를 통해서 이루어진다. 그렇죠? 우리가 과학적 조사의 절차 방법에서 맨 처음에 예, 이제 조사 문제가 설정되고 가설이 설정되어지고 조사 설계를 하고 자료를 수집하고 자료를 분석하고 보고서 작성하는 것까지 예, 공부했었습니다.
이 번 과학적 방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잠정적이지 않은 지식 추구한다. 똑같은 얘기가 또 나왔죠. 어, 구 회 때 시험 문제, 십일 회 때 똑같은 얘기 나왔습니다. 경험적 증거에 기반해서 지식을 탐구한다. 과, 어, 다시 과학적 방법은 잠정적 지식 추구하죠. 체계적이고 포괄적 방법에 의존하고 객관성의 추구를 강조하고 재현과 반복의 가능성이 높다. 다 우리 교재에서 공부했던 내용들. 자, 삼 번 과학적 방법에 관한 설명 또 나왔습니다. 음. 연역적 법의 논리적 상대적 우호성을 지지한다. 뭐 그렇지 않죠. 어, 귀납법이 있어야만 어, 연역법을 할 수 있고, 그렇죠. 연역법에 의해서 다시 이제 귀납법이, 귀납법에 필요한 어, 이론적 배경들, 관찰이 등장한다 그랬었어요.